2024년 12월 19일 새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1장 1절에서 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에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8일 만에 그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에 100세라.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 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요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지금도 간간이 있긴 하지만 IMF 이전에 우리나라의 그 대금 결제 수단 가운데 많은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약속어음이었죠. 거기에 보면 1개월짜리도 있지만은 긴 거는 10개월짜리 넘는 것도 있습니다. 10개월 후에 대금을 지불하는 것이죠. 그나마 이 발행 회사가 건실해가지고 그때나마 받게 되면 감사한데 그렇지 않고 회사 사정이 어려워져가지고 이 부도를 맞게 되면 약속어음은 그저 휴지 조각에 불과하게 된 적이 정말 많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약속을 하셨죠. 반드시 너한테 내가 자식을 주게 될 것이다. 그리고 자식뿐만 아니고 너를 통해서 하늘의 별과 같이 또한 이 땅의 모래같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민족을, 국가를 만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약속이죠. 근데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발행한 이게 천국의 약속어음이거든요. 이걸 받았지만 시간이 지나도 무려 25년 아닙니까? 그럼에도 그 기간 동안에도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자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주신 약속어음을 부도 처리됐다고, 이건 부도났다라고 그렇게 생각한 적이 있죠. 근데 이제 오늘 본문을 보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삭이죠, 이삭. 부도음이 아니었죠. 근데 아들 하나니까 이게 뭐야 할 수 있거든요. 이래서 어떻게 국가를 이룰 정도가 되겠나? 그런데 이삭이 이렇게 마중물이었습니다. 나중에 이삭을 통해서 둘이가 또 태어나죠. 야곱과 에서, 그다음에 둘이 나중에 또 12명이 됩니다. 그리고 요셉이 총리로 있을 때 입애굽합니다. 애굽으로, 이집트로 들어갈 때 그때 한 70명 정도 되고 나중에 출애굽할 때 이렇게 보게 되면 200만 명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저 한 명이 아니라는 거죠. 엄청난 이 복덩이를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민수기 23장 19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시건치 않으시고 인자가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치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치 않으시랴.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요, 비록 더딜 수는 있어요. 그러나 반드시 약속하신 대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전에 한 청년이 그 모 교회에 5억 원을 헌금한 적이 있습니다. 5억이니까 엄청난 돈이죠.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전부 다 놀란 것이죠. 저 애가 그런 재력이 없을 텐데. 이 친구는 구로공단 쪽에서 사무용품 판매를 했습니다. 책상과 의자를 판매를 했죠. 가게 평수도 크지 않았습니다. 한 평입니다. 카탈로그만으로 그냥 영업을 한 것입니다. 근데 납품을 하면 회사들이 대부분 회사채나 주식으로 준 것입니다. 그 당시에 그 회사가 대부분 새롬통신, 그러니까 IT 기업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통신주나 IT주가 그렇게 각광받지 못할 때였거든요. 그래서 이게 돈은 수금은 안 되고 주는 것은 회사채나 그다음에 주식, 그러니까 그것도 비상장 주식으로만 주니까 이게 주식 같은 거는 많지만 현금 회전이 안 돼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어음깡이라고 하잖아요. 예를 들면 1,000원짜리 하나를 100원짜리나 200원에 팔려고 한 것이죠. 엄청난 손해가 됩니다. 근데 그때 증권사에 있던 친구가 와서 말하기를 절대 팔지 말라고, IT 기업이 뜰 날이 반드시 올 거라고 그렇게 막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날은 오지 않고 회사는 대금 결제를 못 해줘서 부도가 난 것입니다. 빚도 상당히 많이 생겼죠. 그래서 하루하루 이렇게 근근히 살아가는 그에게 갑자기 자기가 납품했던 그 회사 직원이 자기한테 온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자기가 소유한 그 회사 주식 있죠. 그러니까 자기 회사 주식을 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도 5배를 더 준다고. 그래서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조사를 해보니까 지금 한국 전체가 IT 붐이 일어나려고 막 꿈틀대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더 가지고 있었고 그 친구는 이 1,000원짜리 주식을 한 주당 수십만 원 이상의 가격으로 판 거죠. 그것도 여러 회사 주식을 가지고 있었죠. 그래서 순식간에 100억 원 이상의 자산가가 되었고 빚도 전부 다 청산하고 또 교회에 헌금도 합니다. 처음에 회사할 때에 주님 1억 헌금하게 해주세요 라고 했는데 5억 원을 헌금하게 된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선물을 주실 때 처음부터 절대 100억 이렇게 주지 않습니다. 1,000원짜리 정도를 주시죠. 그냥 이삭 있죠. 이삭 하나 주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렇게 줘도 그것을 소중하게 간직하는지를 보려고 하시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애기하면서 헌신짝 취급할 때가 많습니다. 마치 가인이 이 장자권을 헌신짝 취급하듯이 여긴다라고 하는 것이죠. 마태복음 25장을 보게 되면 달란트 비유가 있죠. 5달란트 그리고 2달란트, 1달란트입니다. 5달란트 받은 자하고 2달란트 받은 자, 이 사람들은 각각 5달란트, 2달란트를 남기게 되는데 이때 주님이 하신 말씀이 뭐냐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정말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게 되리라. 그러니까 주인이 누릴 수 있는 즐거움이라고 하는 게 뭐겠습니까? 최고의 즐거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작은 것 줘봤는데 하찮게 여기지 않고 주님이 맡기신 것이라고 생각하고 최선을 다해서 감당한 거죠. 그랬더니 더 큰 일을, 더 복된 사역을 맡겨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성경에서도 어린아이 하나를 세워두고 이 아이를 섬기는 자가 큰 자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큰 자가 되기 위해서는 첫 단추가 아이를 섬기는 것부터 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게 바로 크게 가는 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에게 맡겨진 것이 작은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요, 그 보고 있어요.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여기시는지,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는지, 또한 기쁨으로 일하는지. 여러분, 이 금 중에서 최고의 금은 어떤 금입니까? 지금이잖아요, 지금. 예. 그러니까 지금 오늘 하루 저는 여러분들이 행하는 일, 또 만나는 사람, 최선을 다해서 섬기고 또 행해서 주님께로부터 최고의 칭찬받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매일 스치는 사람들 내게 무얼 원하나 공허한 그 눈빛은 무엇으로 채우나.
모두 자기 고통과 두려움 가득 감춰진 울음소리 주님 들으시네. 그들은 모두 주가 필요해. 깨지고 상한 마음 주가 여시네. 그들은 모두 주가 필요해. 모두 알게 되리 사랑의 주님.
캄캄한 세상에서 빛으로 부름받아 잃어버린 자들과 나누라고 하시네. 주의 사랑으로만 살아갈 수 있네. 우리가 나눌 때에 그들 알겠네. 그들은 모두 주가 필요해. 깨지고 상한 마음 주가 여시네. 그들은 모두 주가 필요해. 모두 알게 되리 사랑의 주님. 그들은 모두 주가 필요해. 깨지고 상한 마음 주가 여시네. 그들은 모두 주가 필요해. 모두 알게 되리 사랑의 주님.